희망하는 미래의 우리나라 상이 어떤 거냐 이런 걸 물어봤다고 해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경제적으로 부유한 나라, 이게 언제나 1등이었다고 합니다. 그 외에 뭐 정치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이런저런 나라가 좋겠다 이런 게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번에 정치적으로 민주주의가 성숙한 나라를 가장 많이 지적했다고 하네요. 언제나 이게 과거에는 2등 또는 3등을 했다고 합니다. 1등은 경제적으로 부유한 나라, 2등은 되게 정치적으로 민주주의가 성숙한 나라 이런 거였다고 하는데, 이번에 최초로 정치적으로 민주주의가 성숙한 나라를 1등으로 꼽았다고 해요. 우리 국민들께서요. 저는 이게 정말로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전 세계적인 상황을 봐도 이 민주주의가 발전한 나라가 경제적으로 성장하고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게 분명합니다.